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같은 범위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했어요. 첫 번째 문제가 뭐냐 하면 x가 1로 갈 때 fx의 값이 존재하느냐, x가 1에 가까워질 때 fx의 값이 하나의 값에 가까워지고 있냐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보세요. 1이 지금 여기가 이제 x equal 1이잖아. 그죠? 맞아요? 그럼 1을 향해서 가는 게 1보다 큰 쪽에서 갈 수도 있고 1보다 작은 쪽에서 갈 수도, 아니, 다시 반대로 여기 있구나. 1보다 큰 쪽에서 1을 향해서 x의 값이, 아니면 1보다 작은 쪽에서 x의 값이 1을 향해서 갈 수도 있죠. 그러면 그때 그래프라는 것이 보시면은, 자, 1보다 큰 쪽에서 가면 이렇게 작아지면서 얼마가 돼요? 0이 되어 간다. 그죠? 됩니까? 1보다 작은 쪽에서 가면 이렇게 이렇게 작아지면서 얘가 얼마 돼요? 이제는 얘는 마이너스 2로 가는 거죠. 얘는 0에 가까워지고 얘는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잖아. 어? 수렴하려면 뭐가 돼야 돼요? 하나의 값에 가까워져야 되죠. 이건 하나의 값이 아니지. 그러니까 얘는 수렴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다, 없겠다? 없다라는 거야, 이거는. 되겠습니까? 그럼 니은은요. 여기 지워볼까요? 자, 니은은 x가 어디로 갈 때? 2로 갈 때야. 그럼 1보다 작은 쪽에서 2로 갈 때 그래프를 따라서 움직이면 이렇게 가면서 지금 1을 향해서 가죠. 반대로 작아지면서 가더라도 그래프를 따라서 이렇게 가면서 이것도 1을 향해서 가지. 같은 데를 보고 가고 있죠. 되겠습니까? 아, 그럼 얘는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되겠나요? 자, 디귿은요. A가 마이너스 1에 1 사이인 모든 실수에 대해서 fx가 limit x가 a로 갈 때 fx 값이 존재한다. 자, 그럼 기역과 니은의 차이를 보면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다른 데로 가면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수렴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맞아요? 이게 같은 데로 가면 발산하게 된다는 거 아니죠? 수렴한다는 거지. 되겠습니까? 이게 수렴하는 경우, 이게 수렴하지 않는 경우 아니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끊어져 있는지 안 끊어져 있는지 보면 되잖아. 그죠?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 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계속 이어져 있다. 그지? 그러면 뭐 어떤 점을 잡더라도 수렴하겠네. 되겠어요? 그럼 존재하겠네요. 아, 디귿 참이다. 정답이 니은 디귿 된다는 거지. 됐습니까?